최근 리플이 시장에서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관심도가 증가하고 기술적 급등 신호 그리고 투자자들의 기대까지 받으며 강세 모멘텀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리플의 최신 동향을 짧고 굵게 정리해 드릴 건데, 알트코인으로 자금 흐름이 움직이고 있는 지금의 시장에서 오늘 영상은 매우 중요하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스테이블 코인 육성 의지를 밝히고 있는 가운데 리플은 3월 말부터 4월 초까지 총 1억 1,700만 개의 스테이블 코인을 세 차례에 걸쳐 발행했죠. 그러다가 돌연 신규 발행을 중단했는데, 이를 뉴욕 증시에서는 리플 CEO 갈링하우스의 숨겨진 한수라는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 발행 중단은 리플이 최근 공개한 대규모 인수건과 맞물리며 다양한 해석을 낳고 있는데요. 리플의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해당 인수가 암호화폐가 전통 금융시장에 접속할 수 있는 일생일대의 기회라며 스테이블 코인의 기업용 실사용 사례 확대를 강조했습니다. 리플은 향후 글로벌 기관의 brokerage 및 cross margining 거래에서 담보 자산으로 활용되며 XRP 레저 기반의 결제 및 청산 시스템과도 통합될 전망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수많은 전문가들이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2028년까지 약 2조 8천억 달러 규모로 성장할 거라고 보고 있는 와중 리플은 이 흐름을 선점하겠다는 의지를 명확히 보여주고 있는 거죠. 이렇게 리플이 자체적인 기술력을 끌어올리고 있는 와중 리플의 차트는 현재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했는데요. 기술적 차트를 분석해보면 저항선을 여러 번 테스트 중이고 볼린저 밴드가 수축되어 거래량이 축소되면서 큰 폭의 움직임, 즉 대이동이 임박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리플은 현재 가격이 하락세를 보이며 변동성이 크게 축소된 상태로 볼린저 밴드 폭이 2024년 10월 이후 최저 수준으로 좁혀졌기 때문에 이러한 축소는 시장 에너지가 축적되고 있음을 나타내며 단기간 내에 큰 가격 변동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도 볼린저 밴드 폭의 축소는 폭등을 나타내는 강세 신호로 해석되었고, 특히 2022년 10월 FTX 붕괴 이후에도 유사한 패턴과 함께 급격한 가격 상승을 보여주었죠. 현재 리플은 2달러에서 2.1달러 사이의 박스권에 갇혀 있으며 만약 어디로든 이 범위를 벗어나게 된다면 큰 변동성이 발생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따라서 단기 투자를 원하시는 분들은 2.1달러를 돌파하면 매수, 2달러를 하회하면 매도 신호로 활용할 수 있겠는데요. 하지만 현재 시장 분위기를 확인해 봤을 때 매수세가 우세하다는 의견이 많고 리플 커뮤니티도 스테이블 코인 움직임과 ETF 승인 가능성, 그리고 SEC 소송 종결 등으로 긍정적인 분위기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리플은 기술력, 시장, 투자 심리 세 박자가 맞아떨어지며 단기간 내 강세 모멘텀을 보여줄 것을 시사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러한 상승장의 예고 속에서 본격적인 상승의 시작을 알기 위해선 리플과 연관된 기관 세력들의 움직임을 잘 관찰해야 하는데, 현재 리플과 관련된 기업 중 주가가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는 워렌 버핏의 이 기업이 있습니다. 버크셔 해서웨이라는 기업 많이 들어보셨죠? 버크셔 해서웨이는 세계적인 투자 지주 회사로 워렌 버핏의 회사로 매우 유명한 회사입니다. 시총이 무려 1000조나 되는 어마어마한 규모의 회사이죠. 이런 버크셔 해서웨이가 가지고 있는 대표적인 회사, 어떤 회사가 있을까요? 그중 하나가 바로 아메리칸 익스프레스입니다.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메리칸 익스프레스는 신용카드사와 은행업을 중심으로 한 미국에서 가장 큰 규모의 회사 중 하나이자 금융업의 대표 주자이죠. 그리고 특징은 아메리칸 익스프레스는 워렌 버핏의 버크셔 해서웨이가 최대 주주로서 무려 20%가 넘는 지분을 보유하고 있죠. 쉽게 생각하면 워렌 버핏의 회사인 버크셔 해서웨이가 아메리칸 익스프레스를 소유하고 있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또한 뱅가드 그룹이 6.3%, 블랙록이 6.1%를 보유하고 있는 전망이 좋은 기업이라는 겁니다. 이런 아메리칸 익스프레스는 리플의 핵심 파트너입니다. 심지어 작년 8월에도 아메리칸 익스프레스는 송금을 위해 리플을 채택했다는 걸 알 수 있죠. 이 말은 바로 워렌 버핏의 회사인 버크셔 해서웨이가 소유하고 있는 아메리칸 익스프레스에서 리플과 협업을 하고 있다는 건 워렌 버핏과 리플이 밀접한 관계가 있다는 뜻 아닐까요? 리플은 기본적으로 스위프트 때문에 만들어진 코인이죠. 여기서 스위프트가 무엇이냐? 스위프트는 서로 다른 국가에서 무역을 할 때 사용되는 화폐가 다르기에 기준을 만들어서 국제무역을 진행하는 것이 스위프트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발생하는 수수료가 무려 20%나 되죠. 즉 너무 비싼 금액이죠. 그래서 이런 문제를 해결하고자 만들어진 것이 바로 리플 코인입니다. 또한 리플은 ODL 시스템을 가지고 있어 단 몇 초 만에 전 세계 어디든 바로 송금을 할 수 있는 기술력 또한 보유하고 있죠. 수수료와 속도, 이 두 가지를 모두 잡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 기술력을 미국이 질투하고 있다는 거죠. 그럼 여기서 생각을 해볼게요. 전 세계 최대 강국이 어디죠? 네, 미국이죠. 미국은 우스갯소리로 미국과 나머지 전 세계의 국가들이 전쟁을 펼쳐도 미국이 밀리지 않을 거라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의 강대국입니다. 단적인 예로 미국의 2022년 국방비 순위를 보시면 미국의 국방비 금액이 2위인 국가부터 10위인 국가의 국방비를 합친 것보다 무려 23%나 많은 금액을 국방비로 쓰고 있다는 겁니다.
물론 이것만으로는 단순 군사력을 비교할 수는 없겠으나 이 정도로 엄청난 초강대국이라는 거죠. 이 이야기를 왜 하냐면 미국은 전 세계에 패권을 쥐고 있는 강대국이라는 겁니다. 단순히 군사력뿐 아니라 경제력으로도 말이죠. 요즘 시대는 힘으로 찍어 누르는 시대보다 자본주의 세상이기에 경제 패권이 엄청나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지금 전 세계 공용화폐로 쓸 수 있는 유일한 화폐는 바로 달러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세상이 많이 바뀌고 있어요. 언제부턴가 현물화폐보다 편리하고 안전하며 유동성마저도 뛰어난 암호화폐가 탄생을 하고 말았죠. 이 암호화폐가 탄생을 하고 오랜 시간이 지나지 않아 달러의 패권이, 달러의 입지가 조금씩 흔들리기 시작했고 지금은 수많은 암호화폐들이 달러의 자리를 위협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앞으로 암호화폐가 달러를 잡아먹게 된다면 미래의 미국은 전세계 경제 패권을 쥘 수가 없게 되죠. 그래서 어떻게 하고 있죠? CBDC, Central Bank Digital Currency, 즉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미국에선 이 CBDC를 이용해서 달러를 디지털화시킬 계획을 가지고 나왔다는 거죠. 하지만 CBDC를 발행하기엔 오랜 시간이 필요하기에 그 시간 동안 달러의 패권이 흔들릴 것이고, 그리 된다면 달러의 입지가 위험해지고 경제 패권을 더 이상 쥘 수 없게 될지 모른다는 거죠. 그래서 미국의 바이든 정부는 암호화폐를 규제하기 시작했습니다. 수년간 암호화폐를 규제하고 압박을 했죠. 하지만 이제는 그게 더 이상 불가능해졌다는 거예요. 세상이 달라졌다는 거죠. 그리고 그걸 알고 있고 세상의 흐름을 읽고 있는 트럼프는 비트코인 컨퍼런스에서 암호화폐 대통령이 되겠다 라며 자신있게 외쳤던 것이죠. 그리고 그가 당선된 후 정말로 친암호화폐 정책을 펼쳐나가기 시작했죠. 이미 뛰어난 사업가였던 그가 이 흐름을 놓칠 이유가 전혀 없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앞으로 리플의 행보 어떻게 될 것 같으신가요? 정확히 잘 모르시겠죠? 그래서 제가 그에 대한 답변으로 엄청난 자료를 찾아왔습니다. 이 정보는 제가 우연히 발견한 정보인데요. CBDC를 위해 기반으로 삼을 가교통화 코인의 적합성 및 미 연방지구별 논의사항을 보여주는 자료입니다. 여기에 보시면 보스톤, 뉴욕, 필라델피아, 애틀랜타, 시카고 등등등 수많은 미국 지역들의 통합 예측 자료가 나오고 있죠. 여기에서 아래로 쭉 내려보면 cross-linked, 즉 가교통화로서의 적합성을 보여주는 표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코인들이 부적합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 리플과 시바이누가 보류라고 표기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뭐 그럴 수 있어요. 리플은 법적 공방이 남아있고 시바이누는 탈중앙화를 목적으로 나온 코인이다 보니 어찌 보면 CBDC와는 어울리지 않을 수 있죠. 하지만 다르게 생각해보면 두 코인 모두 세계 어디든 자유롭게 금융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다 보니 이보다 더 뛰어나고 자유로운 가교통화가 있을 수 있을까? 라는 생각도 들긴 했죠. 그런데 여기서 저는 충격적인 내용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
여기 보이시나요? 시바이누조차 보류로 나와 있는데 이 생소한 코인이 적합이라고 나와 있었습니다. 진짜 너무 생소한 코인이었어요. 그래서 이 코인의 정보를 좀 찾아봤는데 정말 신기할 정도로 정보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바이낸스에는 이 코인이 상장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의구심이 들었습니다. 전세계 은행을 이을 수 있는 가교통화 자리에 아무도 모르는 코인이, 그것도 정보도 별로 없는 코인이 리플과 시바이누보다 높은 자리를 선점하고 있다? 그리고 신기할 정도로 정보가 완벽하게 통제가 되어 있다? 아무리 봐도 너무 이상해서 곰곰이 생각을 해보다 얼마 전에 있었던 미 대선이 떠올라 혹시 트럼프 당선에 이목이 쏠려 있을 때를 노려 4분기에 이 코인을 가교통화로서 밀어주려는 건가? 라는 생각이 확 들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국내 거래소 중 가장 거대한 거래소인 업비트를 확인해 봤는데 놀랍게도 올해 이미 상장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뿐이 아니었죠. 일본의 비트플라이어, 중국의 후오비, 미국의 코인베이스, 유럽의 비트스탬프, 인도의 와지렉스, 두바이의 바이비트 등등 전 세계에서 내놓으라 할 가상화폐 거래소에 모두 4분기 상장 예정인 코인으로 올라와 있었습니다. 이제야 이해가 되기 시작했죠. 이 코인을 말미삼아 미국이 다시 한번 전세계 경제 패권을 쥐려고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그래서 이 코인을 구독자님들에게 공유해드리려고 영상을 촬영해서 올렸는데 이게 유튜브 측에서 자체적으로 막아버리더라고요. 아무래도 미 대선과 관련이 있는 코인이다 보니 유튜브 측에서 자체 필터링이 되는 것 같아요. 벌써 두 번이나 경고를 먹었어요. 한 번만 더 경고 먹으면 더 이상 구독자님들께 좋은 영상을 제공해드릴 수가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상단부에 있는 제 개인 번호 010-8056-5800, 010-8056-5800 이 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해당 코인 정보를 제공해드리려고 합니다. 구독자님이신 걸 확인하는 즉시 해당 코인에 대한 정보 바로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저를 사칭해서 정보를 팔아먹으려고 하는 악질업자들이 너무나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제보가 진짜 빗발치고 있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절대로 금전을 요구하거나 멤버십 가입 유도 및 개인정보 등을 요청하지 않습니다. 그런 사칭범들이 워낙 많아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한 분 한 분 제 구독자님이신지 확인 후 공유해드리다 보니 약간의 시간이 소요가 된다는 점 다시 한번 양해 부탁드립니다. 저는 많은 거 안 바래요. 오로지 제 채널을 키우기 위해 제 영상을 보시고 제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 정도 남겨주시면 저는 그걸로 만족합니다. 그러니 이것 외에 요청하는 게 있다면 제가 아니라 사칭이니 조심하세요. 앞으로 더 좋은 영상, 더욱 도움이 되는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김선우입니다. 감사합니다.